Good morning 여러분. Good morning 로이.
Morning.
저희는 멜번 여행에서 그리피스로 다시 돌아왔고요. 그리피스에서 작은 축제가 열린다 해가지고 준비한 하얀 티셔츠와 물을 챙겨서 park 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컬러런이라는 행사인데 물감 같은 거, 색깔 물감 같은 거 뿌리면서 달리기에 하는 1.1km밖에 안 뛴대요. 그렇게 하는 행사가 있어가지고 주말 내내 심심할 바에 한번 가보자 해서 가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그 디지털 다이어트를 강제로 겪고 있기 때문에 집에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맞아. 요런 곳이 있습니다, 호주에는.
그 인터넷 속도만큼 주말이 빨리 가는 것 같아.
맞지, 맞지, 맞지.
인터넷이 없으니까 아예 시간이 안 가.
맞아, 맞아. 나름 축제 분위기가 나네.
드레스 코드가 확실히 흰 티야.
화이트가 맞다. 우리 조금 걱정했는데. 아,
아, 달리기 시작한 것 같은데 우리도 지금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나는 내 생각에는 마라톤 하는 것처럼 막 엄청 뛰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산책 1.1km 걷고 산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로 가루 뿌려주나?
몰라, 언제 뿌리는 거야. 나 바로 뿌리고 싶어서 왔는데.
그러니까 나도. 아, 이게 무슨 이벤트인지는 몰라도 <laughs> 왜 갑자기 흰 옷을 입고?
애기.
<laughs> I'm ready, I'm ready. <laughs> 아, 이렇게 뿌려주는 거였어? 나 서로한테 뿌려주는 줄 알고.
나도.
여기 중간에 진행요원이 한 명씩 있는데 서로한테 뿌려주는 게 아니고 이 아줌마 뿌려주는 거였어요. <laughs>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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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예.
<laughs> 아니, 이게 포스터에 본 것처럼
막 엄청 막 휘뿌리고 그럴 줄 알았는데.
포스터에는 거의 그 물총 축제 있지? 그거 하는 것처럼 다 얼굴에도 뿌리고 막 즐거운 표정 하고 있잖아.
맞아. 맞아. 나 그건 줄 알았지.
근데 여기 와서 그냥 찔끔 <laughs> 찔끔 뿌려주고. 이게 뭐야? 애기. Ready, we are ready. <coughs> 냄새는 별로 안 좋은데?
냄새 구지긴 하다.
그니까. <laugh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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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Is it free?
Yourself.
Thank you.
Wow.
How many sausages would you like?
Ah, two?
Two?
Yes. 마음껏 먹으래.
어.
Help yourself 이랬어. 마음껏 먹. 와.
Wow.
You grab what you want.
맛있겠다.
Yes.
Yeah, thank you.
Sauce.
오늘만큼은 엄마한테 혼나지 않은 날이지, 옷 더럽혀도.
그지? 애기들 입장에서.
근데 확실히 그게 있는 것 같아요. 호주의 행사 같은 경우는 원래 한국이랑 비교하자면은 내가 생각했던 축제나 그런 것들은 한국 가면 되게 커리큘럼이 되게 잘 짜여 있잖아.
응. 어. 맞지, 맞지. 뭐, 할 게 많지.
뭐 이렇게 모였으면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거 할 거고 그 다음에 어디로 이동해서 어떻게 할 거다 뭐 이런 게 좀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호주 와서 이런 파티들을 올 때마다 좀 뭔가 에?
맞지, 맞지.
끝인가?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
부족해.
아니, 불만은 아니고 <laughs> 좀 불만이야.
불만이야. <laughs> 어, 네.
아니, 재미 대가리가 없다 하는 거지.
맞아, 맞아.
자, 어제가 축제는 그냥 한 바퀴 뛰면은 그냥 알아서 집에 가는 분위기인 것 같아서 저희는 그냥 마무리해서 나왔고, 오는 길에 그 집 옥션 하는 게 있길래 그쪽 가서 집 한번 둘러보고, 우리가 만약에 이 복장으로 안 쫓겨날 수 있다면 <laughs> 가서 한번 보고 장 보고 이제 집 가서 요리해 먹고 감자탕 먹으러.
<laughs> 맞아. 감자탕 해 먹는 걸로.
Thank you. Can you have a look this house for free?
For free? Yeah. Yeah, I just need a mobile number.
Yeah, thank you. 0457.
0457.
거실. 오. 거실.
와, 거실이 이 정도.
와, 거실.
와.
부엌. 부엌.
오.
오, 깨끗하다.
아니, 넓지 이 정도면.
어, 넓지.
아일랜드식. 와, 좋다.
아, 여기 뒤로 방이 있다. 아, 여기 이제 garage.
아, 좋다.
그리고 조그마한 미니, 이거는 방이라고보다는 창고 위주로 쓸 것 같고, 여기 이제 다용도실.
그냥 창고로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다용도실 수납 엄청 많다.
그러니까. Is it free?
Yeah, I took one from the other place, so I feel bad.
I. <laughs> Is there any other place to open? Not like this house?
You probably missed the other one this morning, yeah.
Ah, this morning.
I mean, you have missed them, and this is probably one of the last ones today.
아, 아, last one. 아, 오케이.
아, 오케이.
Yeah, so.
여기 방 있는 데인가 보다. 오, master room.
아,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으로 대부분 되어 있어, 그치?
그러니까.
와, master room, master room.
Master room이야, master room.
화장실 딸려있는 룸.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바닥이 털떼기가 아니라는 거.
좋아하다. 아, 맞아.
여기도 방 다른 거. 방 하나 더.
방 지금 두 개였지? 방 두 개.
어, 방 지금 두 개. 여기 이제 화장실. 아, 애기가 있어서 애기 이렇게 하는 그런 데가 있나 보다. 그치?
와.
오.
와.
아, 여기 주방처럼 이렇게.
조그만 창고인가 봐. 와.
아, 와인 같은 거.
Wine cellar?
여기 cool room 있어.
Cool room 있어?
Cool room, 어.
와.
Cool room 있고 저거 와인 저거 하는 데 있고.
장난 아니다.
여기 이제
또 미니 바인가 봐.
미니바.
아, 거의 바람 들어온다. 이렇게 사람들 초대해가지고 여기서도 이렇게 또 놀고 여기다 TV 이렇게 두고.
아, 근데 이 정도 공간이 있어야 좀 놀고 막 그럴 텐데. 이제 우리가 바라는 건 여기다 이제 수영장 있는 집이잖아.
그치. 근데 수영장은 없으니까. 근데 수영장이 딱 있으면은 좋긴 하지.
그러니까 좀 아쉽긴 하다. 그렇지. 근데 이 정도, 솔직히 이 정도 마당도 진짜 큰 편이거든? 일단 지금 여기가 이 공간이 너무 크잖아.
진짜 크지? 솔직히 어.
아, 진짜 파티할 맛 나겠다 이제.
근데 대부분 그 다른 집도 이렇게 되어 있더라.
그러니까 딱 이 정도면 돼.
어, 우리 집 거실보다 크잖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이 정도면 돼. 그러니까.
그리고 솔직히 이제 만약에 저 공간이 있으면은 이 공간보다 저쪽 공간을 더 많이 사용하겠지.
아, 맞아.
놀 때 힘든 거가. 아, 근데 이게 재밌어. 집 보는 게.
그러니까 남의 집 보는 게 가장 재밌어.
남의 집 보는 게. 어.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젊은 애들이 들어가면 얘네가 뭘 살까 싶기도 하고 그렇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그런 편견 없이 와서 보고 꾸준히 연락 와.
살 수 있으면 사.
어.
사봐 어디. <laughs>
<laughs> 바베큐, 우리 바베큐 환장 환장. 바베큐 오늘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게 아니고,
날씨가 조금 그래가지고.
아, 그것도 그렇고 심심해. 인터넷이 없잖아. <laughs> 심심해. 바베큐 하는데 거기 집 앞에 가면 인터넷 되잖아.
어, 하자, 하자.
<laughs> 고기 사자, 고기 사자.
하자, 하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게 호주 시골에 살면은 데이터가 안 터지는 일은 이렇게 막 흔치가 않은데, 저희는 시골에서도 이게 farmhouse에 살고 있어가지고 인터넷이 안 되면 진짜 할 게 없어요. 그래서 바베큐라도 해야 저녁을 좀 무료하지 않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로이 전 직장, 로이 전 직장, <laughs> 로이 전 직장. <laughs> 아, 어찌됐든 우리는 바베큐를 하기 위해 인원을 불렀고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다. 자, 집에 돌아왔고 감자탕을 해볼 거예요. 우거지가 없는 관계로 배추를 대신할 거고, 현재 고기 핏물은 다 빼고 이렇게 월계수잎이랑 후추랑 같이 넣어놓은 상태고, 그리고 한 10분 정도 데쳐줄 거예요. 짜잔. 근데 지금 현재 로이는 통화 중이에요.
<laughs> Yeah, only Wi-Fi.
What about the computer?
속세의 시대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거야?
어, 알겠어. 어.
아, 된다!
이런 걸 준비했대.
예!
Hello? Yeah, my desktop Wi-Fi is working now.
That's working too.
Yeah, all of them.
Okay. So if it's working now, let's see. I want you to observe the connection, okay? I'm going to keep your case open for 3 more days. I just want to make sure that that the problem is fully resolved. I want you to monitor your connection, and then if you notice that it's dropping out, slowing down, or if there's any problem with the service at all, I want you to call us back here at Dodo.
Yeah. Yeah.
Would that be
Yeah, okay. Bye, cheers.
You are same, same, yeah.
Yeah! 인터넷이 꼴랑 이틀? 하루 반?
하루 반.
하루 반 이렇게 안 됐었는데 와.
하루 반. 아, 또 고난과 역경 속에서 또 한 가지를 또 엮고. 양념 준비 끝. 얼간이, 야채 재료 준비 끝.
얼간이 아니면 얼갈이.
얼간이 아니야?
얼갈이.
얼갈이야?
어.
얼간인 줄 알았어.
얼갈이 배추.
얼갈이. 아, 뚝배기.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뚝배기.
오징어.
이거.
어때, 괜찮아?
오, 맛나.
맛있어?
어. 아, 호주에서 해장국을 맛보다니.
고마워.
소주 하나 시킬까?
어. 응.
안 되겠네, 로빈. 끓여 먹어야겠네.
도망갔다. Hello, Jack. Hello, nice to meet you. I'm Binna. What's your name? Alice. Alice. Bye bye. Hello. I'm feeling it.
What?
I'm feeling it.
Why?
Recording. Why?
No.
Because I invite you, so I'm recording. Let's go. Good afternoon. Yeah, she's Hain.
Nice to meet you.
Hi, man.
Nice to meet you.
Ready to fight. Hungry?
Nah. Hi, hi.
Hey, hello, how are you? Pleased to meet you. Yeah, Roy. Pleased to meet you. Roy.
Elisa.
Hello, Alisa.
Okay.
Let's start barbecue.
Yes.
Yeah.
This is my friend.
Can you guys use a chopstick or do you guys need a fork?
No.
저기 있어, 포크.
That's all right.
Yeah.
I'm ready to cook.
I put my finger here.
<laughs>
Too hot, too hot.
Have you guys tried Korean barbecue before?
We live with some Koreans before we came down here, but
Yeah. No. You never done Korean barbecue before.
no.
I will show you.
Today,
Yeah,
everything is course dish. We eat this one after we eat lamb, and we can eat the noodle and corn, sweet corn.
yeah, yeah, yeah,
Yeah, not finished. You keep doing it. Every time I said Roy, Roy, my boyfriend, my boyfriend, he's
yeah.
Yes, I am Roy.
<laughs>
This is known as ssam in Korean word. Grab one, chili, dipping sauce, kimchi, pork.
Is it spicy?
not too spicy.
Not spicy, but this chili would be a little bit spicy for you guys.
Chili is, yeah.
The green one?
Yeah, green one.
The landlord doesn't live with you here? Lord.
Yeah, landlord is not living with us.
Okay.
She has another house around here. That maybe 2 minutes away by car. What did you do today?
No, just stay home.
Nothing?
Yeah.
What you guys doing when you guys have off on the weekend? Nothing, just watching YouTube and sleep?
Just stay home. If we wanna go somewhere, but not every weekend or not every time. No fun.
Nothing funny. The only thing that we can do is just make money here and just chill on the weekend.
No fun. That's all. That's all.
<laughs>
We're gonna cabbage.
Take one.
한국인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laughs> 배울 필요 없어요.
<laughs> 그래도 따라하기. Take meat, sauce, kimchi.
Yeah.
That's kimchi.
Kimchi.
예, 김치.
Yeah.
Wrap it up. Put it in your mouth. Or <laughs> Thank you.
<laughs> Yeah, throw them your mouth. <laughs>
Thank you, Pina. I will miss you, Pina.
Is the kimchi sour for you? Not sour, perfect. Okay. That's how we enjoy barbecue.
Yeah. We live with some Korean guys. Yeah, some backpackers. Yeah, yeah, very good. But then we don't do much like this.
Yeah, because this one also really special for us because we didn't know that we can use this fire pit. But since some campers came to here to do camping, then we realized that we can use this fire pit.
Yeah.
So we just enjoyed just less than 1 year. <laughs> How old are you? 27?
27.
16.
16.
Yeah.
Oh wow.
16.
Yeah.
Really?
Yeah, Pina, no.
Younger than me.
16. So young. You have to go to school.
You're younger than me and you're younger than my younger brother too. <laughs> So do you guys want to live in Australia for good? No. To make money.
Just work,
Just work.
make money.
I was told that Vanuatu guys can make money just less than $1,000 per month. Is that correct?
Yeah, something like that.
Mm.
Uh-uh.
Yeah, because I was told that they working from 7 to 12 or maybe just less than 5 hours per one day.
Yes.
Then they will get paid less than 500 or $1,000 per month. And they also need to paycheck to paycheck every day.
Yeah.
Mm. So that's why most of people came to Australia.
Yeah. And our rate is a bit low. The rate is too low.
Mm.
Almost a quarter of that money just gone.
Yes, yeah, because I have been working with Vanuatu guys for the last 5 years, but they were saying everything same.
Yeah.
If they $3,000 per fortnightly, and they send back home every money, they can stay in Vanuatu with the money for 3 or 4 months with $3,000.
Yeah.
It's worse, more worse.
Yeah. Yeah. Yes.
Nice. We are planning to <clears throat> pop in Vanuatu for travel later, few months later. Is a good place?
Hey, good place, yeah.
The only thing is cyclone season. It's not good. Pina, you need to look up that on the internet, huh? Because we normally hit by cyclone, so it's not good for you to be there during cyclone because
From time to time, or mostly?
there's a couple of months like November to April.
Yes. November to April for 6 months.
Yeah, It's sort of 6 months like that.
Yes.
Yeah.
Okay.
Just recently, you remember I lost my one of my sister in that earthquake.
Yeah.
Yeah.
It shook and damaged everything, and
Why the cyclone comes up most of times?
아니야? 아, 그래.
I don't know, but it's
그럼 어때?
Because of the weather?
Yeah, maybe because of the weather, tropical weather or whatever. I don't know.
Tropical weather.
But it's there's all we always have cyclone.
How many seasons do you have?
Just we just have winter and summer.
Winter.
That's all.
아, winter and summer.
Yeah. So how many years you with the more Rombola?
5.
5 years.
Yes. That was my first company as soon as I came in Australia.
So you work there.
Because I just followed up my friend, because my friend was working for Rombola before I came to Australia.
Yeah.
So I just came to Rombola straight away without interview.
Oh.
Yeah, because I was under name of the contract. I worried about to back to Korea because it's really hard to live. Because we make money like less than $3,000 per month, even if you are working really hard, unless you have like specific job. Bye.
Bye, Pina.
Bye bye.
Miss you.
I will miss you too.
Lovely guys. Bye.
Bye.
<laughs>
Bye bye. See you later.